네, 안녕하세요. 붉은 피디입니다. 저희가 저자 인터뷰, 저자님을 모셔서 직접 <laughs> 책 이야기를 들어보는, 아, 왜, 왜 웃으세요?
아니요, 아직 어색합니다. 네, 많이 어색하네요.
아, 약간 그러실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만약 그럴, 저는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제가 책을 써도 첫 책에 딱 이런 거 하면 아, 되게 쑥스러울 것 같긴 한데, 네, 어쨌든 저자님을 직접 모셔가지고요, 책 얘기를 이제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네. 그러게요. <laughs> 네.
홍성사에서 신간이고요. 말씀이 육아가 되어를 쓰신 네, 김정태 작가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일요책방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요책방 두 번째 출연하게 되어 가문의 영광이고. <laughs> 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이게 또 이렇게 책을, 첫 저자인데도 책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정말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전에 이제 사실 그때는 이제 약간 팟캐스트 같은 오디오 컨텐츠로 저희랑 이제 같이 했었다면 오늘은 이제 직접 쓰신 책을 들고 이제 저희와 함께 나와주셨는데 이 시간만큼은 작가님으로 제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최대한 익숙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오신 그 김정태 작가님을 그 소개를 좀 먼저 제가 간단히 드리면 좋겠는데요. 책 소개에 나와 있는 저자 소개 그대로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초등학생이 된 어린이 김결의 아빠이자 이레서원 기획 및 마케팅 팀장, 신학을 공부했고 오랜 시간 선교단체 사역 및 청소년 사역을 담당하기도 했지만 아들 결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말씀과 하나님 나라를 몸으로 새롭게 읽어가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 결이가 태어난 순간부터 씩씩하게 초등학교에 입학한 지금까지 줄곧 아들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선생님으로 아들 곁을 지키는 중이다. 집안, 놀이터, 도서관, 바다 등 장소 불문 다양한 놀이와 경험을 아들에게 선사하고 있지만 무엇보다 아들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야기로부터 힘을 얻는 사람으로 자라나기를 바라고 기도하는 아빠이다. 아, 굉장히 쑥스러워하시네요.
누구죠? 이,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누구죠?
<laughs> 아니, 본인이 쓰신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닙니다. 이거 저희 편집자분이 책을 읽으시고 그 내용을 이제 가지고 저를 소개해 주신, 주신 거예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출판사 마케터이시면서 또 기획자로 일하고 계시고 이제는 아예 직접 책을 쓰셨는데요.
네네. 음. 네.
아, 이 책은 어떻게 쓰시게 되셨나요?
원래는 이거는 뭐 책을 쓰거나 출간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건 아니고요. 그 결이가 태어나기 전에 갑자기 좀 백수가 된 때가 있었어요.
음, 듣기만 해도 <laughs> 네, 가슴이 답답해지네요.
네, 저 그때 정말 막 온갖 출판사 뭐 여러 가지 단체들에도 막 이력서도 막 내고 계속 떨어지고 인생에 진짜 자존감 바닥치고, 근데 이제 아이는 곧 나오고 여러 가지로 좀 쉽지 않은 시절이었는데요.
음,
그 지금은 그때 힘들었다는 어떤 그런 기억, 아니 감정만 좀 남아있고 무슨 일이 어떻게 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음. 맞아요. 시간이 지나면 또 그렇게, 그렇게 되는 게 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다가 어느 날 한 이 년, 삼 년 전인가 이 년 전일 거예요.
음.
그 어느 날 에스엔에스에서 과거의 오늘이라는 걸 보여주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거기에 제가 육아를 하면서 약간 힘들었던 거에 대해서 글을 좀 이렇게 쓴 게 있더라고요.
음.
그걸 보는데 어, 내가 이런 걸 쓰면서 시간을 보냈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그럼 좀 보니까 여러 곳곳에 있는 거예요.
음.
그런 흔적들이.
음.
제가 따로 파일로 놓은 것도 있고 에스엔에스에 올린 것도 있고, 어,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볼까?
음. 음.
이걸 한번 글을 써볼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약간 게으른 성격이고 이제 혼자서 뭔가 막 할 때 쉽게 좌절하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멈추지 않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한테 아무도 뭐 신경 쓰지 않지만 나 오늘부터 이제 글을 연재할 거다, 그렇게 공표를 하고 목차를 만들고 처음에 이제 스물네 꼭지의 글들을 매주마다 블로그에 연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몇 달 정도 연재를 했던 거를 가지고 있었고, 근데 그거를 가지고 다 끝나고 그냥 두고 있었어요.
음.
작년 말에 이제 홍성사, 홍성사에만 투고했어요.
음.
제가 이 원고가 가장 어울릴 것 같은 출판사가 홍성사라고 생각을 했고, 홍성사에 투고를 했고, 다음 해 일월에 편집부에서 이제 같이 만들자는 연락이 왔습니다.
음.
네, 그렇게 이제 책이 탄생하게 되었어요.
음. 아, 근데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게으르다고 표현을 스스로를 이야기하셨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진짜 이렇게 공표하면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렇게 스스로를 어떻게 보면 채찍질 하신 거잖아요.
<laughs> 네. 음, 맞아요. 네. 뭐, 벼-, 벼랑 끝으로 몰아넣죠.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했는데 안 하면 진짜 민망하잖아요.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애초에 저는 싹을 잘라서 <laughs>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무것도 안 하는. 음.
네, 그래서 아, 대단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리고 이제 투고를 하셨다고 했는데 출판사 당사자시니까 아시겠지만 투고를 받아서 뭔가 그런 출판으로 이어진다는 게 그것도 사실 드문 케이스 아닙니까?
음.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냥 출판사 입장에서도 잘 아실 테지만 온갖 글들이 올라오고 그걸 체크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닐 거고, 거기서 좋은 글이 나오고 또 이 글이 정말 팔릴지에 대한 검토가 끝나야 출판이 되는 걸로 저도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홍성사는 그렇게 판단을 하신 거고 그만큼 이 책의 글이 좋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
<laughs> 투고를 통해서 이거 됐다라는 거.
아니, 이렇게, 아, 예, 빌드업이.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책의 진정한 주인공은 자녀분일 것 같아요.
네, 결이죠. 네, 네.
결이. 몇, 올해 몇 살이라고 하셨죠?
여덟 살입니다.
아, 일 학년.
네, 일 학년.
네. 어떻게 보면 가장 귀여울 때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여전히 귀엽습니다.
네.
토실토실해가지고.
알 거잖아요. 그렇죠?
알죠, 네, 네, 네.
네. 책도 실물도 봤을 거고.
네, 네.
결이의 반응은 어떤가요?
어, 너무 좋아하고요. 사실 책이 나, 너의 이야기로 책을 만들었다고.
어, 그래요? 어.
사실 이제 책을 할 때, 책을 만들기로 결정을 했을 때, 그 결이한테 좀 먼저 허락을 받았어요.
음. 그렇죠. 그래야죠.
네, 네. 이제 내가 너의 이야기, 너랑 있었던 일들을 가지고서 아빠가 이런 이런 글을 썼는데, 네 이야기를 책 내도 돼?
음.
이랬을 때, 물론 이제 얼마나 이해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너무 좋다고 자기 너무 좋다 얘기했고, 자기의 이야기와 성경 이야기를 섞어서 한다고 하니까 그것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너무 좋아했고, 책이 나오고 나서도 일단 이 책에 있는 에피소드 중에 결이가 아직 기억하지 못할 때 에피소드들이 또 있잖아요.
음.
그 책이 처-, 처음 이제 나와서 제가 집에 가져와서 줬을 때 결이가 이제 막 읽어보면서 네, 자기 옛날에 막 그런 산정호수 가가지고 아직 돌도 안 지났을 때 막 새 옷을 입혀서 다 나들이 갔는데 거기다 이제 다 싸놓은 <laughs> 네, 무언가를 싸놓은 네, 뭐 그런 사건이라던가 자기 기억에 가-, 없는 이제 자기의 옛날 모습들이 나오는 거 너무 재밌게 읽고, 네, 막 깔, 깔깔거리면서 막 배꼽 잡으면서 웃고 막 너무 재밌다고.
아, 그러네. 음. 어. 네. 그럴, 그럴 수, 있- 그렇겠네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참 결이한테도 되게 좋은 이 자체가 경험인 거잖아요.
네네네.
그냥 그런 이야기들은 우리가 가족끼리 늘 할 수 있는데 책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또 자기가 기억하지 못할 어릴 때 이야기를 접하는 거니까 결이한테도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도 글을 쓸 때 이 다른 관심사도 있으실 테고 주제도 있으, 있으실 텐데 책의 주제를 그래도 좀 육아로 하신 이유는 어떤 걸까요?
네네네. 이거는 아직 사실 제가 책의 주제를 정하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어떤 재료들이 나왔고 나의 삶을 휘발하게 두고 싶지 않은 좀 마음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제 안에 너무나 그 많은 기억들도 있고 경험들도 있고 살아온 삶이 쌓였는데 그 중에 대부분은 그냥 날려버리고 기억이 약간 희미해지고 하는데, 내가 아이랑 같이 살았던 기억들, 그리고 또 얘랑 같이 지지고 볶으면서 고생도 <laughs> 하고 기쁨도 있고 그런 시간들을 좀 붙잡아두고 싶은 생각이 좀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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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그리고 또 그런 단서들을 발견했고, 그래서 이거를 글로 만들어서 내가 생각하는 공간, 내 기억 속에 약간 붙들어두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있었어요.
음, 음, 네,
그 동기가 이제 글 쓰게 된, 네, 원인인 것 같아요.
그쵸. 하긴 또 처음부터 책을 써야지 뭐 이렇게 쓰시, 하신 건 아니니까.
네네, 그건 아니었으니까요. 네네.
그쵸. 좋다고 생각이 드는 게 아까 휘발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진짜로 휘발되거든요.
맞아요, 네.
기억도 이게 계속 배신을 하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딱 아예 책으로까지 나오니까 인생의 어떤 한 켠을 딱 정리하시는 거니까.
<laughs> 맞아요. 저희 가족한테도 너무 의미 있고, 제가 또 책을 만들 때 감, 아내한테 감사한 게 뭐냐면은, 아내가 아카이빙을 잘 해놨어요.
음.
블로그에 애기 태어났, 임신했을 때부터 태어나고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이제 좀 뒤로 갈수록 밀도가 좀 그 옅어지긴 했지만 사진과 함께 주요한 사건들을 약간 본인이 블로그에 기록을 해놨거든요.
오. 아, 어떻게 보면 숨은 공동 저자시네요.
네. 그게 없었으면 이제 이 예, 역사성이 좀 부족해지는 <laughs> 그러니까 제 기억과 실제가 다른 것들을 좀 교-, 교정을 해주고 되게 네, 그 아내의 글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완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지, 그렇죠. <laughs> 그렇지. 맞아요. 맞아. 그래서 이 모든 공을 그럼 아내분에게.
그럼요. 저희 아내가 책 보고 야, 야, 남들 보면은 너 혼자 육아한 줄 알겠다.
네. 네. 아, 오늘 이 자리에서 그럼 밝혀드립니다.
<laughs> 네, 아, 같이 했죠.
네. 그 작가님의 아내분께서 지대한 공을 세우셨다.
네.
네.
아, 내가 없었으면 못 나왔습니다.
육아의 어떤 기쁨과 슬픔이랄까요?
네.
저희도 같은 아빠의 입장이니까요.
네. 그렇죠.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제 기억이 말씀드렸지만 휘, 휘발됐어요.
아, 아, 네. 슬픔을 먼저 얘기하면 아이가 이제 태어나서 처음에 좀 아팠거든요.
네.
이게 책 안에도 있지만 태어났을 때부터 뱃속에 있을 때부터 사실은 이제 위기 아닌 위기들이 좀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뭐 탯줄이 제대로 탁, 착상이 안 돼 있어서 이제 얘가 안 클, 사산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다행히 이제 주수에 맞춰 잘 자라니까 그건 안심이 됐고, 태어날 때도 너무 이제 좀 약간 사고까지는 아니지만은 이제 위험한 순간이 있었고, 태어나서도 그 요로 감염이 있었는데 이게 약간 신장 쪽하고 그 요로하고 관이 잘 형성이 안 돼가지고 막이 거기서 역류가 일어나가지고 다행히 지금은 자연치유가 됐는데 한 두 살 때부터 다섯 살 때까지 매년 이제 그런 검사를 하고 경과를 지켜보고, 또 정말 그 검사를 하러 갔을 때 하루 종일 애가 이제 그 검사 너무 아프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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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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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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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이게 이, 이 질환이 생각보다 많대요.
맞, 그렇긴 해요. 네, 저도 많이 들었고, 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아픔의 순간들을 계속 얘가 치유가 되지 않, 않지 않을까?
음.
더 아파지지 않을까? 이런 건강과 관련돼서 약간 고민했던 순간들이 가장 큰 슬픔과 걱정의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어른들이 정말 이걸 빈말로 하는 게 아니라 건강이 최고예요 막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네, 맞아요.
예, 예, 그러고 넘어갔는데 저도 이제 어릴 때는 특히 아이들 문제에 있어서는 그 건강이 진짜 얼마나 소중한 건지, 네, 저도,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가장 기억나는 또 기뻤던 좋은 순간.
네, 정말로. 네. 네. 정말로. 네. 네. 좋은 순간, 기뻤던 순간들은 사실은 크게 어떤 뭔가 생각나진 않고 집 안에서 같이 살면서 뭐 여행할 때라던가 아니면 아직 그 잠을 분리를 못했어요.
음. 음, 아, 그럼 일 학년인데요.
<laughs> 네.
뭐.
아기 때부터 재우는 건 제 담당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항상 이제 완전 갓난아기 때부터 제가 이제 팔에 이렇게 해가지고 재우고 낮잠도 재우고 할 때 항상 팔베개를 했거든요.
음. 음. 음.
지금도 해요.
아, 근데 그게 그럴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런 데서 오는 소소한 그 기쁨들.
음.
총량을 재면 뭔가 하나로 모았을 때 큰 기쁨인데 일상에서 정말 약간 적금 묻듯이 하나하나 이렇게 모아가는 그런 소소한 기쁨들, 관계 안에서 나오는 기쁨들이 네, 기억에 남습니다.
음. 맞아요. 음. 저는 이제 그 딸만 둘이라서 아들을 또 잘 몰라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또 아들과 함께하는 그런 기쁨 이런 거 한번 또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저는
일단은 뭐 저희 집은 운동, 그러니까 저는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고 보는 것도 좋아하고 저희 아내는 야구 보는 걸 좋아하고 어렸을 때부터 야구를 많이 보니까 결이 이제 야구를 되게 하고 싶어해요.
네. 어.
진짜 뭐 치고 달리고 이런 거 말고 공 캐치볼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놀고 싶어 하는 게 많은데 그런 체육 활동들 이제 같이 하는 몸으로 이제 막 같이 놀 수 있는 것들도 좀 있고, 저희끼리 하는 농담인데 케이비오에서 한국 프로야구 연맹에서 아버지들의 투구수를 좀 제한을 해야 된다.
음. 네. 아, 네.
끝이 없이 계속 던지라고 하니까
아우, 또 어린이들의 체력은 또 굉장하니까요.
아, 당할 수 없습니다. 네. 집에 안 간대요, 맨날.
또 그렇게 한번 또 굴러야 또 잘 자고 이런 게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네.
네. 육아는 다 똑같아요.
그렇죠. 네. <laughs> 어떻게 주중에 체력을 빼는가. 네, 주간에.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저희가 어린이를 학대하는 게 아니고요.
네, 그럼요.
<laughs> 또 아이들이 잠을 잘 자야 예, 쑥쑥 자랍니다.
그렇죠. 담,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결이가 자야 저는 글을 쓸 수가 있거든요. <laughs> 재워놓고 한두 시간씩 쓰는 거니까.
음, 근데 이제 이게 어쨌든 당연히 느끼시겠지만 부모도 그 휴식이 너무 중요해요.
맞아요.
네.
네네네.
아이한테 너무 매이는 것도 좋지 않고.
저도 육아를 하면서 또 육아에 대한 정보들을 모으고 글들을 또 보고 책을 보면서 아빠는 이래야 돼, 엄마는 이래야 돼, 약간 그런 정형화된 어떤 모습들이 직접적으로 강요한다기보다는 이제 사회 전반적으로 약간 그런 스테레오타입이 딱 주어지고 그렇게 해야지만 좋은 아빠, 좋은 엄마.
음. 음, 음, 음. 음.
사실은 엄마 아빠가 그렇게 하는 게 너무 당연한 게 아니고 사실은 수고가 필요하고 힘을 내야 되고 에너지를 쏟아야 되는 일인데 그냥 이제 아빠니까 그렇게 해야지, 아니면 그냥 모성애나 부성애라는 카테고리로 딱 집어넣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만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좀 이제 좋진 않은 것 같고, 말씀하신 대로 진짜 수고가 필요하고 힘이 드는 일이라는 거를 좀 서로 이제 좀 이해하고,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에 대해서 그게 마치 죄라거나 아니면 그게 어떤 너무 잘못하거나 나쁜 사람, 나쁜 엄마, 나쁜 부모, 나쁜 아빠로 몰고 가는 그런 분위기는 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음, 음. 맞아요.
네.
한국은 좀 여전히 어린이를 좀 온전히 존중하지 않는 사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목차에 보니까 노키즈존에 대한 이야기도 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네.
어린이를 위해서 부모와 어른이 좀 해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게 좀 어떤 거라고 생각이 드세요? 어쨌든 아이를 한 팔 년, 구 년 키우신 거니까.
네. 최근에 이제 뭐 전장연 시위라던가 아니면 또 장애인의 인권 또는 이제 소, 그런 약자들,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몰랐던 분들도 불편하셨던 분도 있고 다양한 분들 공감하셨던 분도 있겠지만 조금씩 이제 좀 인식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사회가 약간 약한 사람들, 그러니까 주류가 아닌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이 그냥 숨기기 또는 배제하기인 것 같아요.
음.
물론 이제 저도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아이를 키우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아이들이 직접 구매층도 아니고 자기 의견을 스스로 표현하기도 쉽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목소리가 묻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 걸 느꼈어요. 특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노키즈존이었고, 저희는 여행을 좋아하니까 이제 딱 땡기면 그냥 가, 가서 이제 뭐 카페를 간다던가 어디 간다던가 했을 때 웬만큼 좋은 곳이나 이제 너무 가고 싶은 곳은 노키즈존이 많은 거예요.
음. 음.
근데 이 책 안에서도 소개한 에피소드지만 어떤 곳을 갔는데 노키즈존이 딱 돼 있는데 저희 아이가 이제 글씨를 읽을 줄 아니까 보고서 아빠 노키즈존이 뭐야 이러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난감하죠.
그렇죠. 어, 제, 저, 저 가게가 너를, 너를 거부해, <laughs> 너를 배제해 라고 말할 수 없으니까 대충 얼버무리고 근처 다른 카페를 갔는데 결이는 진짜 거기 가서 연습장 꺼내놓고 막 그림 그리고 자기가 그냥 조용히 놀고 있는데 어떤 이제 한 무리의 아저씨 아줌마들이 들어오신 거예요.
음.
그 카페 안에서 진짜 시끄럽게 막 와 왁자지껄 떠들고 하는 거 보면서 누구를 막아야 되는 거야? <laughs> 약간 그, 네, 그럴 정도로.
노 아재존이 사실 더 시급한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런 생각도 들죠. 음.
그래서 약간 그런 현상들을 보면서 좀 많이 서글프기도 하고, 네.
맞아요. 그런 노키즈존이라는 것이 그렇게까지 해서 생기는 배경을 저희가 또 모르진 않아요.
그럼요. 네, 네.
네, 그렇게 어, 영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고충 당연히 이해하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부모가 자녀에 대한 그런 컨트롤을 당연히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저도 생각하는 사람이긴 한데, 근데 이게 어느 순간 너무 좀 당연한 문화가 되어버리고 결국 이게 어떤 어린이 혐오까지도 이렇게 연- 연결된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사회적으로 좀 많은 더 논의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네. 배제는 너무 쉬운 방법이고, 네.
그러니까요. 이런 이야기도 좀 저희가 나누고 싶었어요. 저희는 어쨌든 좀 기성세대에 이제 확 들어온 입장에서 젊은 세대를 바라보는데 좀 안, 안타까움도 있고 해서 음.
네.
갈수록 이제 많은 젊은 분들이 아이를 낳고 기르는 것을 좀 두려워하는 분위기가 좀 크잖아요.
네, 네.
근데 뭐 출산율 이런 이야기로 표현하기에는 그 뒤에 맥락들이 너무 많잖아요.
많죠. 네, 네.
네. 그래서 아이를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를 또 낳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부부도 있을 것 같고, 또 아이를 낳을지 말지 고민하는 젊은 커플들이 있을 텐데, 뭐 저도 뭐 할 수 있겠지만 또 어쨌든 오늘 작가님께서 나와주셨으니 이렇게 좀 한번 들어보고 싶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그런 분들에게 좀 나눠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지.
네, 네. 저희 부부는 사실 별 생각이 없었고요.
저도 사실 그랬어요.
<laughs> 네, 네.
그냥 그때만 해도 그냥 결혼했으면 아이 낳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연결된 거죠.
네. 낳는 거야. 네. 네.
근데 이제 저희 때만 해도 자연스럽게 생각했던 이게 자연스럽지 않게 됐다는 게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서글프고 슬픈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이를 낳고 낳기로 결정하고 약간 이제 아이를 가졌는데 백수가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laughs> 임신 한동안에 뭐 검사라던가 또 돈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 먹고 싶은 것들 그런 거에 있어서 너무 좌절을 많이 맛보고 그럴 때 이제 아 현실을 현실로 뭔가 경제적인 현실이 다가올 때 후회 아닌 후회를 좀 했었죠.
음.
그 이제 실제로 아 이게 정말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많은 돈이 들어가고 돈뿐만 아니라 그런 거처, 거주의 어떤 그 안정성부터 시작해서 저희는 이제 장모, 저는 결혼하고 장모님 계신 곳 바로 근처로 갔거든요.
음.
근데 너무 잘한 거예요. <laughs> 장모님한테 많은 부분 이제 도움 받고, 네, 그런 또 도움의 손길이 없었다면 사실 잘 키우지 못했을 거고, 그런 경제적인 사실 문제 때문에 뭐 둘째를 생각하는 것도 사실은 포기를 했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내가 정말 여기서 하나를 더 가지면 파산이다.
음. 음. 현실적인 이야기니까요.
네, 갑자기 현실로 확 와버렸어요.
네. 음.
그런 부분들을 생각 안 할 수는 없는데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뭐 구조적인 문제도 있고 해결해야 될 수많은 뭐 정책적이고 또 개인적인 문제들이 다 있지만 제가 그런 것들을 말할 수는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이제 어떤 조언이나 도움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대신에 아이와 함께하는 그런 삶 자체는 삶에 있어서 진짜 경험해 볼 수 있는 또 하나의 또 가능성 또는 또 좋은 시간들이라고 생각하고, 아이가 있고 없고가 그 삶의 질이나 어떤 삶의 완성도에 전혀 영향 끼치고 그런 게 아니니까, 이제 만약에 정말 아이와 함께 하고 싶고 자녀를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경험해 보시고 같이 살아가는 것 자체가 정말 행복하고 좋은, 네, 시간들이 될 거라고 저는 이렇게 경험해봤고 또 확신하고, 네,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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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참 동감이 되는 이야기고, 예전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 가족의 어떤 사랑, 가족의 어떤 자녀를 키우면, 그러니까 그, 옛날엔 그런 굉장히 폭력적인 이야기였는데 모르고 살았는데, 소위 아이를 키워봐야 어른이 되지 뭐 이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laughs> 네네. 네네네네네.
그런 이야기 많이 안 하기도 해서 다행이긴 한데, 그런 이야기 너무 듣기 싫었거든요, 진짜로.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저도 그런 생각을 들더라고요. 그냥 그 부부가 선택을 했으면 아이를 가져도 안 가져도 저는 그 다 존중받아야 될 선택이고, 근데 낳기로 결정하고 또 그렇게 키우고 있으시다면 쉽진 않으시지 <laughs> 않으시겠지만,
음. 그럼요. 네, 네. <laughs>
근데 쉽지 않기 때문에 가정이 깨진다거나 사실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음. 그렇죠. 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지나오셨으니까 너무 잘 이해가 되시잖아요.
음, 음,
분명히 어려우시겠지만 <laughs> 쉬운 일이 아니긴 하지만 결코 그 시간들이 그 어려움이 그 가족과 본인 스스로를 배신은 하진 않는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네, 네, 네. 또 다른 형태의 행복한 삶을 사는, 네, 모습이 될 수가 있어서, 네.
음. 맞아요. 뭐 저희가 뭘 출산을 <laughs> 장려하거나 그런 이야기를 하고 드리고 싶은 게 아니고, 어쨌든 그런 선택을 했다면 그 선택이 결코 잘못되지 않을 거라는, 네, 그 말씀만 드리고 싶었어요.
네, 전혀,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 얘기입니다. <laughs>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laughs> 네.
이제 그 사실 이제 지금 불임이나 난임 부부분들도 많으시고, 네, 아이를 갖고 싶지만 잘 생기지 않는, 네, 부부들 있고, 네.
그니까요. 음. 그런 분들도 계시니까.
근데 이제 어떤 형태의 가족을 이루며 살아가더라도, 네, 그 안에서 행복하고 서로를 좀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 자체가, 그 삶의 태도 자체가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네.
아무튼 이제 말씀이 육아가 되어 이 책 지금 수많은 그 육아의 터널을 <laughs> 사실 터널이기도 하거든요.
네.
<laughs> 상당히 끝이 잘 안 보이는 터널.
네, 끝이 안 보이죠.
네.
네.
여러분 그 군대를 가서 뭐 너희 군 생활이 안 보이지? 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안 보입니다.
<laughs> 야, 눈 감아봐. 뭐 그 다 우리가 했었는데 그것보다 훨씬 긴 터널이긴 한데, 네.
<laughs> 그렇죠. 네.
어쨌든 쉽지 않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분들께 진짜 힘이 될 만한 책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전히 엄마의 이야기는 또 사람들이 익숙해하고 상대적으로 당연히 많고 그런 부분도 있는데 또 아빠의 이야기라는 거, 네, 그런 부분이 또 굉장히 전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 맞습니다. 음, 네.
표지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네. 너무 잘 만들어주셨어요. 그 홍성사에서 디자이너분들도 그렇고, 안에 보시면은 디테일이 표지도 그렇고 안에도, 네.
네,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저도 봤는데 내지 편집이라고 하나요?
네, 네.
이것도 굉장히 신경을 뭐 다 모든 책에 다 신경을 쓰시겠지만,
네. 제가 사실 초보 저자고 제가 뭐 엄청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도 정말 홍성사에 계신 저 편집자분부터 시작해서 디자이너분, 또 이제 그 마케팅 하시는 그 형님과 또 그 우리 이제 마케터 두 분도 계속해서 막 각자의 영역에서 계속 이 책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또 이제 알리기 위해서 되게 많은 백방으로 이제 뛰어다녀 주시고, 제가 너무 감, 그 지점에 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까지, 저 같은 저자한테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줄 일인가 <laughs> 싶을 정도로, 네.
음. 아유, 너무 겸손하신 표현이시고요.
아, 네. 하여튼 너무 감사한, 정말 감사한 책입니다.
<laughs>
이 책 제목이 원래는 처음에 연재할 때는 젖병 씻고 신학이었어요.
어, 아이러니하게 좋아요.
<laughs> 네.
네. 젖병 씻고 신학.
네. 이 에피소드 중에 이제 제가 젖병을 씻고 아주 아이를 키우면서 기초적이고 반복되고 재미없고 힘든 일들을 하면서 제가 원래 이제 그 교회 사역자나 선교단체 사역자로서 엄청나게 활발하고 에너제틱한 사역을 해왔고 그렇게 뛰어다니는 열정적인 사람이었는데 그 열정이 전혀 통용되지 않는 세계로 들어오게 되고 반복적인 일들을 하면서 그게 저는 되게 제 우울한, 우울, 우울의 이제 큰 원인이었거든요.
아, 그렇구나.
젖병 그냥 계속 닦고 막 이렇게 칫솔로 그런 솔로 닦아내고 막 이렇게 이런 거 하면서 빨래하고 이런 할 때 그때 이제 제 마음의 소리가 내가 여기에 헌- 그런 일들을 헌신한 것만이 아니라 여기에 헌신하기 위해서 한 생명, 한 아이에게 헌신하기 위해서 보내는 시간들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마음속에서 좀 깨닫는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아, 신학이 정말 중요하고 뭐 신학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고귀하고 대단한 것 같지만 결국엔 그것도 젖병을 씻고 해야 되는 것, 그 앞에 더 우선되고 더 일상적이고 더 기본이 되는 일들이 있다는 거를 강조하고 싶은 마음에서 제목을 젖병 씻고 신학이라고 했는데 들은 많은 사람들이 경악을 <laughs> 금치 못해서 <laughs> 제목 그게 뭐냐고 <laughs> 너무 별로라고 하셔서 네, 제가 다행히 피드백을 받고 바꿨습니다.
네. 어쨌든 또 전문가분들의 <laughs> 그런 책을 만드시는 입장에서도 그러시겠지만,
네네네, 그럼요. 네네. 출판사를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 그게 근데 사실 진짜 출판의 중요한 과정인 것 같, 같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 어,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좀 사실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 좋긴 하겠는데 이 책을 직접 또 확인하셔서 제가 볼 때는 네, 읽으시면 더 큰 유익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그러면 오늘 함께 해주신 저희 또 소감과 또 구독자분, 저희 시청자분들께 또 인사 말씀도 같이 좀.
음. 네네네. 네네. 네. 네. 책, 이 책은 사실 이제 결이와 보냈던 에피소드가 반, 그리고 그 에피소드를 통해서 제가 그 시간들을 견뎌낼 수 있었던 성경이라고 하는, 어쨌든 저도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성경이라는 그 텍스트를 통해서 그 이해할 수 없는 시간들을 해석해내려고 애를 쓴 결과물들이 여기 담겨 있어요. 결의와의 시간들 안에서 있었던 일들을 성경으로 해석하고 풀어내서 약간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들이 에피소드마다 담겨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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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재밌는 결의와 이야기도 담겨 있고 또 이제 그런 성경을 해석하는 방식이나 방법에 대한 내용도 담겨 있거든요. 아이와의 시간들에 대한 즐거움과 슬픔들을 같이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 읽으셔도 좋고, 또 있는 이제 뭐 전도사님들이나 목사님들이나 설교 <laughs> 자료를 <laughs> 뜬금없나?
음.
<laughs> 네, 하여튼
자, 유초등부 우리 또 교육자님들, 네, 어서 구입하십시오.
네, 성경, 성경에 대해서 좀 더 약간 이해를 갖고 싶거나 그런 것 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좀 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약간 그런 해설서로 보셔도 네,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음.
저희 아내 피셜, 성경 신학을 아주 쉽게 풀어냈다.
음.
저희 아내 피셜, 아내가 인정한.
음. 아, 그럼요. 이게 그게 뭐 중요하냐 모르시는 분들은 그러실 수 있는데 아내가 인정했다면 아, 이거 믿을 만합니다.
네. 네, 그럼요. 나 믿음. 그래서 너무 이 시간에 여러분 이제 함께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음.
사실 초보 저자가 어디서 책을 소개할 그런 루트가 많이 없, 없는데 또 이제 피디님 통해서 이렇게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무쪼록 제가 책에 있는 기간들을 통해서 그 시간들을 버티고 지나와 오면서도 저를 만들었던 것처럼 이 책에 담겨있는 이야기들이 읽으시는 분들에게도 그 시간을 지나가고 버텨낼 수 있는 힘으로 작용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아무튼 많이 팔려서 결의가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네. 아, 그럼요. 네. 식비가 많이 드는 집입니다.
아, <laughs> 아, 근데 진짜 잘 먹어야 잘 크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네. 결이의 건강도 또 기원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행복한 가정으로 또 계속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